안녕하세요. 오늘 어, 구로 디지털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어, 이벤트 명목으로 사업자를 하나 내가지고요. 이제 직진 이벤트라고 세금 계산서 사실 발행하고 싶어가지고 돈을 조금 더 벌자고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개인사업자가 만들어져서 아 이제 일 년에 세금 계산도 두 번 해야 되고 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구로 디지털 단지 공인인증 사업자를 받으려고 나와 있는데요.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버스를 타야 되는데 십이 분이나 기다려야 돼요. 십이 분이 웬 말입니까? 그래서 참지 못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최근에 제가 악플 관련해 가지고 영상 하나 찍었잖아요. 근데 그 악플 다신 분이 저는 그냥 흘러가는 그냥 시청자인 줄 알았더니 구독자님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대화를 나누고 훈훈하게 대화를 마쳤다는 점 알려드리고, 거기에 또 이렇게 삼사를 비하하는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아쉽게 생각하고 그러지 마세요. 삼사, 삼사가 뭔 잘못이 있겠습니까? 저는 뭐 삼사에 대한 뭐 이렇게 크게 안 좋은 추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, 저를 괴롭혔던 상사가 어, 삼사 출신이긴 한데 그렇다고 뭐 삼사 출신이 다 그렇다 그런 건 절대로 아니니까. 근데 뭐, 뭐 이렇게 사람들 말하는 거 보면 삼사 출신에게 당한 것들이 되게 많나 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여론인 건 아는데 굳이 뭐 욕을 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오늘은 사업자 어, 받으러 갈 거고요. 다음에 종종 이렇게 가볍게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Yeah.